우리 고은채 안녕 인사 안녕. 그렇지. 찾아가 볼까? 하나, 둘, 셋, 넷. 짜잔. 여기는 어디일까? 무슨 밭인 것 같은데. 우리 커피콩을 잘 골라야 된다고 그랬지. 우리 다람쥐처럼 맛있는 커피를 만들 거면 커피를 잘 골라야 되니까 우리 스쿱에다가 우리 뜨는 연습 그것만 조금 양해 부탁드릴게요. 움직일 때마다 향기가 엄청 많이 나지. 우리 그러면 이제 커피콩도 잘 골라봤으면 이제 카페를 오픈을 한번 해볼까요?
도넛. 은유야, 이거는 커야 돼, 이렇게. 오. 봐볼까?
바뀌었네. <laughs> 우와, 맛있는 커피.
짠! 짠! 은유 여기. 이 커피 안에?
자, 지금 나오는 우리 자, 모두 모두 와! 아끼는 냄새 흔들어주세요. 자, 이번에는 모자도 바꿔줘도 됩니다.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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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우리 크리스마스 포장. 헤이, 헤이, 헤이. 하나, 둘, 셋, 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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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넷.
볼 거야? 엄마 열어줄게. 엄마 먹으러 들어가세요. 엄마 먹으러 어디로 가야 돼요? 거기 엄마 의자인데? 은유 의자 어딨지? 은유 의자 여기 있지. 우와, 올려줄게. <laughs> 위로. 어? 어? 다시 꾹 눌러. 은유야 먹으려면. 응? <laughs> 어? 어? 딸기 위에. 은유가 아. 아, 그 맛있다. <laughs> 꼭. 어. 아그 맛있어. 아그 맛있다. 찝은 거 은유가 먹어, 찝은 것만. 아그 맛있다. 다 쌌어, 은유?
Knock, knock.
Knock, knock.
It's your mom. Open the door, please. No, you
은유 어디 있지? 아! <laughs> 은유 손 어디 있지? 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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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손. 은유 손? 손 어디 있지? 손? 손 어디 있지? 엄마 손 잡아주세요. <laughs> 엄마 손 잡아주세요. 엄마 손 잡아주세요. 하이파이브. 할머니 어떻게 닦아? 할머니가 청소 어떻게 해, 은희야?
여기 있다.
<laughs> 은유 침이 어떻게 닦아? 청소해주세요. 우와. 할머니처럼 닦는 거야? 아, 힘들다. <laughs> 또 어디 닦을 거야, 은유? 응? <laughs> 리듬 타.
진짜?
어. 두두두두두. <laughs> 여보세요. 두두두두두두두두두.
네.
<laughs> 은희야. 두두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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흔들흔들흔들.
쟤는 얼마나 많이 했을까? 힘들어. 이거 지금 계속.
이거 안 보여.
힘들어, 힘들어.
진짜 음악 방송 틀어줘야겠다. 어? 너랑 비슷한 거야.
맘마, 맘마.
<laughs>
나 혼자 안 그랬어.
근데 최근에 가는 길에 찾아가서 갈까? 좋아, 다 해놨어? 야, 그러면
내 거야. <laughs> 도망갔어, 도망갔어. 우와, 이쁘다. 까. 자, 잡았다. 잡았다. 안녕하세요. 개구르르르르. 잘했어. 오, 끝났어, 끝났어. 잘했어, 잘했어.
오,
잘했어, 잘했어.
은희야.
고생 안 해도 돼, 괜찮아. 안 해도 돼. 무서워하지 마.
어?
자, 간다.
무슨 일이야? 와!
안녕하세요.
넣어주세요. 우와, 진짜 잘한다, 은유. 하나 더. 하나 더.
그런
우와, 하나 더. 물고기 집에 넣어줘.
얼음집 안에 쏙 하고 넣어줘.
은유야, 얼음집안에 쏙 넣어주세요.
쏙 하고 넣어줘.
저기다 넣어주세요. 여기 넣어주세요. 오구, 잘하네.
이제 그 어려운 길을 가는 거야.
박수! <laughs>
조심조심 천천히 가자.
은유야, 물고기 집 어딨어? 물고기 집? 물고기 집으로 보내줍시다. 어디야? 집에 보내줘. 안녕. 우와, 박수!
아, 아니야, 아니야.
<laughs> 은유 올라와.
당황했어.
올라올 수 있잖아, 은유야.
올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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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
우와, 가자.
올라, 올라.
여기 일로 올라가.
흔들, 흔들, 흔들. <laughs> 빵빵 비켜주세요. 유, 도착.
우와.
조심히 가세요. 조심히 가세요.
다시 보내주세요. 집으로 보내주세요. 우와, 하나 더. 친구도 보내주자. 여기다 보내줄까? 우와, 은유 잘한다.
오, 자, 간다. 뚜르르르르, 도착. 꾸, 꾸, 됐다. 이거 엄마 보여줘, 이거.
후회, 은유. <laughs> 은유야. 이렇게. <laughs> 고마워. <laughs> 어, 은유야, 이제 후 불어야 돼. 와, 이제 후 불어야 돼. 후 불어. 은유야, 후. <laughs> 후. 후. 은유야, 도이죠. 어떡해. <laughs> 까꾸. 까꾸. 엄마? <laughs>
나도 편해. 안 데리고, 아니, 데리고 가면.
그래, 갈 거면 어머니 아버지 같이 모시고 가는 게 낫지.
왜? 우리 고생시키려고?
아니요, 같이 놀면 좋잖아요. 아, 전 그래도 너무.
야, 다 묻었어.
잡을까? 태워봐.
오, 안 될 것 같은데?
오는데, 어? 오늘 지가 탄대. <laughs> 머리 친 것 같아.
살살 해줄게.
우와.
같이 갈까? 같이 가?
아, 한번 밀어주셔도 될 것 같아요. <laughs> 진짜, 진짜 빠른데?
어, 머리 아파. 내려온다, 내려온다.
<laughs> 빠졌어. 우와, 대단한데?
우와. 간다, 간다, 이제.
어, 창피해, 창피해.
가세요. 엄마 어디로 먹으러 가? 응. 맘마. 은희 맘마 어디서 먹어? <gasps> 거기서 먹지. 어?
그냥 힘캔데?
아이씨, 큰일 났네. 그럼 그거 애한테 전염병을 옮길 수도 있잖아. 그 야생이니까. 어? 그러니까 저기 키워주는 눈빛 뭐 이런 거 신경 쓰지 말고 빨리 쫓아내야지.
근데 저 혼자 있는데요, 아버님?
그러니까 네 혼자 있어도 어떻게 용기를 내고 해야지. 어?
은유랑 지금 같이 놀고 있어요.
아, 이 진짜 그럼 못 만지게 하고 하여튼간 소독 저기 그 저거 뭐야 손 잘 씻기고 그 저거 빨래망 같은 걸로 이렇게 해가지고 몰아 바깥으로 문 열어놓고 어?
딸하고 엄마는 짬짬이가 있고 아빠는 짬짬이가 없는 것 같아.
이은유!
근데 한번 가면 엄마 집에 먹을 거야.
먹고 게 우리가 거기에서 어떻게 그 진짜 덕질이나 뭐 이런 덕질할 거는 아니잖아요. 한 번씩 어쩌다 한 번씩 나가.
이거 한옥 촬영인데.
은유야, 빠빠.